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녹음 시간 유월 구일 여덟 시에 지금 녹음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예약 업로드를 대비해서 올리곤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이제 음 제가 기사 시사인에서 발견한 기사였고요. 이제 도박 중독을 이제 치유하고자 이제 치유 캠프에 들어갔던 청소년을 대한 기사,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현재 음 스마트폰으로 접하게 되는 그 도박 사이트 통해서 음 많은 청소년들이 지금 현재 도박 중독의 위기에 처해 있거나 실제로 이제 도박 중독이 된 사례들을 조금씩 소개하는 기사였습니다. 사실 참 무서운 일이죠. 이게 가장 도박 중독이 위험하기도 하고, 근데 청소년 입장에서 어, 도박 중독이 굉장히 다른 뭐 어떤 중독들보다도 접하기 쉬운, 또 유혹에 빠지기 쉬운 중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만약에 청소년이라고 했을 때 뭐 중독의 대표적인 게 뭐, 뭐 알코올 중독, 뭐 마약 중독, 뭐 그거보다 약하지만 어쨌든 뭐 담배로 인한 중독 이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일단 술로 인해 술을 그렇게 엄청 마셔가지고 알코올이 중독될 정도가 되려면 청소년 시기에 중독이 되기는 굉장히 어, 힘들죠. 그 시기도 그렇고 양도 그렇고. 음, 그렇죠. 보통은 이제 또 마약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도박만큼이나 중독성이 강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청소년이 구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래도 요즘 뭐 펜타닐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뭐 최근에 뭐 마약을 이런 식으로 접하는 사람, 경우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이제 일단 마약이 갖는 그 거부감 때문이라도 쉽지 않죠. 담배야 뭐 좀 뭐 건강에는 안 좋지만 또 중독된다고 해서 여타 그 술이나 마약이나 이제 도박보다는 아무래도 건강상의 문제가 되는 것이지 이제 뭐 습-, 그런 안 좋은 습관이다 치는데 이제 담배에 중독된다는 건 뭐 그나마 좀 지금 아까 비교한 거에 대해서 그 파괴적인 부분은 좀 덜하죠. 왜 이 도박 중독이 청소년에게 가장 가깝고 유혹이 쉬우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스마트폰, 그렇죠. 이 손안의 카지노라고 표현되는 그 스마트폰으로 접하게 되는 그 불법 도박 사이트들 때문이 문제죠. 참 이게 우리가 스마트폰이 이제 보급되면서 굉장히 편리해지는 점은 있지만 이제 우리 세대, 그러니까 이제 저 팔십 년대만 세대만 해도 뭐 휴대전화는 있었죠. 우리도 이 투지폰 그 당시에 투지, 쓰리지 이런 폰들이 있었을 때 아마 우리가 썼던 게 투지였죠. 아무튼 <laughs> 그래서 이제 기껏해야 문자나 전화 용도죠. 인터넷에 들어가면 이제 큰일 나죠. 요, 요금, 요금 폭탄 맞으니까.
그런 것 치면은 뭐 그냥 저는 장난삼아 이제 문자 폭탄 뭐 막 발신자 바꿔가면서 이제 친구한테 시험 기간에 그냥 장난치는 정도지만, 지금 이제 스마트폰을 보급받은 지금의 우리 청소년 세대들은 이제 여가 시간에 게임 정도 하면 차라리 게임 중독이면 다행인데, 그 게임이 이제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벌어지는 뭐 사다리라든가 바카라든가 이런 도박으로 인한 중독이 돼버리면 지금 이 기사에 해당하는 진짜 말 그대로 도박을 선행학습한 청소년이 돼버리는 거죠. 사실 그들이 이제 도박 사이트를 접하게 되는 경로는 우리 때랑 우리 때랑 비슷한 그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렸을 때 이제 무료로 영화나 뭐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를 다운로드 받을 때 그런 사이트들은 보통 배너나 이런 거를 거의 그런 광고가 그렇게 깨끗한 광고가 없, 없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또 저작권에 대한 개념도 강해지고 또 오티티나 이런 무료, 아니, 불법 퍼가는 웹툰들, 불법 공유 웹툰, 불법 오티티 이런 데서 주로 이제 그런 불법 공유 채널에서 이제 불법 도박 배너를 많이 깔아놓는다고 합니다. 그런 데서 이제 무심코 누르면 그렇게 불법 도박 사이트에 접근하게 되죠. 그냥 그 청소년 학생은 그냥 공짜로 웹툰이나 드라마 볼 생각으로 들어갔다가 이게 뭐지 했다가 이제 도박의 늪으로 빠진 케이스가 많겠죠. 예. 그리고 기사에서도 이제 언급되는 내용이 이제 학생들, 청소년 세대가 성인보다 도박에 쉽게 더 빠질 수밖에 없다. 뭐 뇌가 이제 특히 전두엽 쪽이 발달이 덜 된 상태에서 그 도박으로 인해서 자극되는 그 도파민의 양, 그 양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때 받은 자극을 굉장히 잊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참. 그 도박으로 인해서 그 소위 이제 땄을 때, 그 땄을 때 올라오는 그 쾌감이 그때 분비되는 도파민의 양이 일상생활에서 나오기 힘들 정도의 어, 쾌락이나 이런 분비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진짜 좀 그게 어렸을 때 그 감정을 느껴버리면 삶 자체가 도박 외에는 무미건조해지지 않나. 근데 도박으로 인한 도파민 그 분비와 마약으로 인한 그 분비량이 어떤지는 조금 궁금하긴 하는데, 마약이야 구하기 힘들어도 어떻게든 구하긴 하겠죠, 그분들도. 근데 도박은 워낙 쉽게 뭐 스마트폰 열면 돼버리니까. 또 문제가 이게 퍼지기도 좋은 게 뭐 추천, 친구를 추천하면 또 그거를 뭐 포인트로 받아가지고 또 도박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참 답답하죠. 근데 문제가 또 이제 도, 어쨌든 딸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없을 거고, 도박 사이트들이야 뭐 불법 도박 사이트들이 뭐 정당하게 운영이 되겠나요? 뭐 자기네들은 말하겠지만 다 딸 수 없게끔 조작을 다 하는, 굳이 조작을 안 해도 일단 도박 자체가 확률이 보통 뭐 사십구 대 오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어쨌든 합법적인 카지노들도 도박하는 사람들이 잃게 되는 구조인데 불법은 더 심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도박빚을 지기 시작하면은 그 빚이라는 게 또 가족들, 주변 사람들까지 이제 피해를 주니까 그게 참 무시무시한 거죠. 뭐 알코올 중독이나 뭐 마약 중독도 물론 자기 파괴적인 활동이고 분명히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건 마찬가지지만 도박 중독은 실질적인 그 경제적인 어마어마한 빚을 갑자기 폭탄처럼 안겨주는 케이스도 있고 진짜 그런 식의 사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서 음 이제 치유 캠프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그래도 그나마 좀 표현들이 좀 정직하고 이제 반성하는, 그러니까 더 다시는 이제 도박을 하지 않고 싶기 때문에 이제 솔직하게 털어놓는 그런 이제 말들을 하는데, 물론 기사 내용이라서 그렇게 큰 뭐 워딩 많진 않지만 그냥 뭐 청소년 캠프, 도박 치유 캠프라고 되어 있어서 그런데 뭐 액수나 이런 거를 이제 가리고 보면은 그냥 진짜 실제 성인 도박 중독자들이 후회하는 말과 동일해서 그냥 한편으로는 이사 이 친구들이 과연 이 도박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도 들더라고요. 물론 치유 캠프까지 와서 이제 스마트폰을 한 십오 일간 못 쓰는 그 과정을 거치긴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물론 충분한 이제 뭐 계도가 이루어지긴 선도가 이루어지긴 하겠지만 진짜 말 그대로 도박이라는 게 손발을 다 잘라도 혀로 할 정도로 그 중독성이 강하다고 하는데 참 안타깝긴 합니다. 제가 이 도박이라는 도박 중독에 대해서 좀, 음, 무시무시함을 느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제 도박에 대해 흥미가 진짜 거의 없어요. 그냥 저는 예전에 게임할 때도 약간 뭐 아이템에다가 무슨 강화를 하면은 뭐 깨지고 뭐, 뭐 플러스 일이 되고 이런 개념이 있는 게임을 할 때도 내가 하면 무, 무조건 박살난다, 나는 스스로 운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니까 무슨 도박을 해봤자 내가 돈을 딸 수 없는 인간이라고 스스로 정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전에 호주에 있을 때 저랑 같이 살던 룸메이트가 어 이제 카지노에서 좀 많이 잃었어요. 이렇게 결국 좀 무일, 거의 무일푼으로 돌아갔었던 경우가 있는데 어, 아, 아무래도 그 바로 옆에서 그 친구가 많이 딴 적도 있고 그런데도 최종적으로는 잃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카지노 시스템을 어떻게 보면 저는 간접 경험을 했죠. 그 친구 따라 가지고 이제 어 뭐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육만 원 정도 저 들어갔다가 한 몇 뭐 몇 분도 안 돼서 그냥 사, 사라지는 걸 느껴가지고, 물론 제가 무슨 계산을 하면서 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도박을 뭐 계산하면서 계산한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임도 아니고, 사실 막 바카라 하는 사람들 보면은 좀 무슨 선을 탄다? 뭐 아무튼 무슨 뭐 줄을 타는 게 있다 뭐 그런 이상한 표현들이 있는데, 아니 그냥 순전히 운인데도 뭔가 그 패턴이 있다고 막 그런 것들을 보면은 진짜 도박 중독자들 생각이 좀 많이 위험합니다, 진짜. 그래서 저는 이제 일상에서 하는 내기도 굉장히 싫어하고 그냥 점수 내기 자체 뭐 예전부터 뭐 몇 점 걸고 하기, 뭐, 뭐 하면 뭐 이마 때리기, 뭐 가위바위보로 뭐 이런 거 걸기 이런 거 자체를 아예 진짜 너무 싫어해서 어, 억지로 해야 되는 상황 아니면 절대 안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왠지 그냥 내가 재수없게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아예 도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이제 느끼진 않는데, 어쨌든 제 옆에서 음 크게 따고 잃고 최종적으로 다 잃고 이런 걸 봤기 때문에 더더욱 저랑은 거리가 먼 얘기긴 하지만 뭐 제가 언젠가 뭐 다른 중독에 빠질 수도 있겠죠. 제가 빠질 중독은 뭐가 있을지 참 걱정은 되긴 하는데, 네, 도박 중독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런 일확천금 그런 뭔가 단순하게 따는 그런 거에 대한 쾌감을 어, 얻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좀 저는 조금이라도 차근차근 뭔가 쌓아나가는 그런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뭐 지금 쌓여 있는 건 없지만 아무튼 그렇네요. 네, 아무튼 이제 참 도박을 너무 빨리 배워버리는 청소년들, 이 부분이 참 공교육이 많이 무너지다 보니까 그 빈틈 사이에 그렇게 도박 사이트들이 참 여기저기 품어져 있네요. 이런 부분을 이게 도박 사이트 같은 것들이 참 문제입니다. 결국 아이 성인, 그러니까 그 돈 앞에서는 진짜 장사 없죠. 그 사람들은 참 어떤 마음인지 자, 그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시사인 기사 한번 가지고 도박에, 도박 중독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항상, 음, 뭐 내기나 이런 거 그냥 간단한 즐거움으로만 하시고 그 도박으로 오는 그 위험한 도파민 분비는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튼 좋은 소재 있으면 또 업로드를 해보겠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